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법사 정대감입니다. 제가 계속 되는 강의로 어, 좀 더 다양한 것들을 보여드리고 했는데 강의가 많아지다 보니까 다양한 모습들을 못 보여드렸어요. 아무튼 어, 무속인들이 배워야 될 것이 사실은 좀 많이 있어요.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을 뭐 하루아침에 다 배울 수 있는 건 아니고, 저도 지금 제가 어, 강의 계획하는 것이 뭐 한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제가 강의할 수 있는 부분이 아직도 사실은 많이 있어요. 그래도 이제 어, 기준은 어쨌든 전국에 계신 무속인들이 보시기 때문에 에, 전국에 계신 무속인들 위주와 그 다음에는 양고장을 또 배우시는 분, 그 다음에 한양굿을 따로 배우시는 분, 이렇게 저도 어, 구분지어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아, 강의 내용은 뭐 할 말은 많고 어, 시간은 부족하고, 어, 그래도 오늘은 음, 이 서리화라는 거예요. 서리화. 어, 서리대라고도 하고 서리화라고도 하고, 어, 대나무에다 꽃을 만들었다. 서리대, 어, 꽃 모양에다가 서리화 이렇게 하는데, 아, 요거는 에, 또 다른 말로 이제 서리꽃이라고도 하고, 이제 저 오히려 모양이 비슷하면 쌀이꽃 비슷하지 않느냐. 그런데 이제 그, 그 주로 이북굿, 강원도굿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시는 거고요. 그렇다고 한양굿 하는 사람들이 전혀 안 쓴다고 볼 수 없어요. 어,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쪽에서는 많이 안 쓰는 걸로 알고 있고, 특히 충청도 지방에 굿하시는 분들은 에, 쓰시는 분들이 거의 없고, 요즘에는 또 마찬가지로 굿이 보편화되고, 어, 평균화되고, 어, 습합이 되면서 충청도, 경, 경상도, 전라도 한양굿, 이북굿의 경계가 조금씩 허물어지는 과정에서 어, 서로 조금씩 습합이 되면서 어, 다른 굿에서 하는 좋은 모습들이 있으면은 또 갖다 차용을 해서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은 충청도 뭐 설경 문화가 전국에 좀 많이 퍼져 있고, 어, 경상도 굿이나 강원도 굿을 하시는 분들이 또 쓰시는 꽃장식하는 문화도 어, 많이 있고요. 어, 다양한 문화들이 어떤 면에서는 좀 복잡하고 형식이 번거로운 것들은 사라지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것들은 또 다시 짬뽕돼서 다른 지역에서 어, 사, 어, 늘어나기도 하고요. 그런 면에서 어쨌든 오늘 서리화 오리는 거 똑같아요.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오려서 이렇게 잘게 오리면서 어, 한 총이 풀 붙일 자리를 조금 남겨놓고 오려주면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감는 모습까지 보여드릴게요. 이것이 신장대 마를 때나 종이 오릴 때는 사실은 반복되는 작업이 많아서 좀 지루한 뿐이지 만드는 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그 다음에 만드는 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시간을 들여서 자주 연습을 해보시면 좋은데, 보편적으로 요즘에는 그냥 법사님들이 알아서 다 해주시기도 하고 또 만물상에서 이렇게 기성품으로 나오는 것도 있다 보니까 요즘은 이런 것들을 잘 배우려고 안 해서 그렇지, 막상 여러분들이 그 집안의 줄기나 내력이나 어떤 면에서는 반드시 이게 필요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어떤 면에서는 음, 줄기가 같은 한양굿을 하시더라도 아니면은 어, 앉은거리 문화를 하시더라도 그 집 줄기가 이북줄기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이 서리대 서낭대라고도 하고, 이, 이 추운 겨울지방에, 그러니까 북쪽에서 어, 이게 나무에 이 서리꽃이 펴 있는 것처럼 저기 대관령이나 태백산 같은데 추운 겨울에 올라가시면은 눈꽃이 펴 있는 모양 있죠. 에, 그런 모양을 상징하는 의미에서 어, 나무에 서리가 내린 것 같다 해서 서리꽃이라고 하고, 어, 추운 지방을 의미한다고 저도 어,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북줄기나 중국에서 어, 지금 어, 해방 전후에 중국에 넘어가신 분들 이십, 삼 세들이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 이런 분들 굿을 해줄 때는 어, 이런 걸 해줘도 어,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어, 제가 어, 대만이나 중국에서도 이렇게 우리 지금 하는 거 형식은 아니더라도 나름대로 중국 문화에, 대만 문화에, 홍콩 문화에서 있는 어, 사람이 죽어서 천도제, 우리가 말하는 진오기 형식을 할 때 이 서리화를 어, 장식을 해놓고 진오기 하는 모습을 어, 영화에서 본 적이 있어요. 제가 그 어, 영화를 지금 캡처를 해서 보관을 했어야 되는데 저도 어, 그렇게 너무 모든 걸 다 할 수가 없어서 제가 기회가 닿는 대로 어, 중국 영화의 장면에서 그렇게 캡처되는 부분이 어, 제가 찾아봐서 어, 있으면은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 아무튼 오늘은 서리화 만드는 법, 이렇게 종이를 먼저 오려놓고 그 다음에 같은 크기로 오린 것을 이, 이 대에다 먼저 감습니다. 대의 길이는 아, 적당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길이만큼 하면 돼요. 이것이 이제 만물상 저기 굿당 같은 데 보면 있기도 하고 없어서 저는 어제 에, 산에 갔다 오면서 제가 조금 몇 개 꺾어 왔어요. 이렇게 꺾어 온 것을 우선 처음에는 어, 이 대를 먼저 한번 감싸주는 것이 좋으니까, 그래야지 나중에 예, 보기 좋은 모양이 나오니까. 그 다음에 저 위에서부터 끝까지 다 감을 게 아니고 나머지 부분이 또, 어, 손이 닿는 부분에는, 어, 다 안 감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 이 종이를 먼저 풀칠을 한 다음에 대에다 먼저 한번 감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대를 안 감고 그냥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음, 그래서 일 차적으로 풀칠을 해서 대를 먼저 한번 전체적으로 감싸주는 것이, 예, 나중에, 예, 모양 나오는 것이 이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먼저 대에다가 이렇게 한번 감아주게 되겠죠. 감을 때 이렇게 남는 부분은 오므려서 집어넣고요. 예, 돌리는 각도는, 예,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적당한 각이면 돼요. 그래서 한 장의 종이로 다 해도 되고, 어, 아, 그렇지 않은 경우는 한 번 더 종이를 써줘도 되고, 감으면서, 음, 종이가 모자랄 것 같으면 이렇게 조금 각을 벌려서 감아도 한 장이면은 충분히 감기고 남겠죠. 이렇게 단단하게 풀칠을 해서 감아준 다음에 여기에다가 그 남은 자체를 다시 돌려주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서리화라는 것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 마무리는 또 이렇게 종이를 감아서 마무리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먼저 대나무에 이렇게 흰 종이를 감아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는 요거를 다시 한 장에 여기 잘려진 부분 말고 잘 잘린 부분 쪽에다만 풀칠을 해서 안 잘린 부분에만 풀칠을 해서 돌려주게 되면은 서리화 만드는 것은 아주 어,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어디 음, 산에 같은데 가실 기회가 있으면은 요걸 에, 신호대라고 그래요. 신호대. 같은 대나무 중에서도 대나무 중에서도 가는 데가 있어요. 우리 저 오방기 만드는 대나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신호대가 있으면은 이렇게 좀 꺾어다가 여러분들이 적당한 크기로 보관을 해 놓으시고 쓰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감아 돌려 나가면은 어 쉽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서리화라는 거는. 이때 꽃 날개를 더 길게 하실 수도 있고요.
이, 이 서리 이빨 비치는 날개를 좀 더 가늘게 할 수도 있고 더 길게 할 수도 있고, 그거는 에, 만드시는 분, 어, 또 그날 그날의 느낌에 따라서 취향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마지막까지 다 감을 수도 있고요. 마지막까지 다 감지 않고 남으면은 이렇게 남겨서 마무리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시다 보면은 에, 보통 통상적으로 이렇게 쌀이나 어디다 감게 되는데요. 요 감는 모습이 어떤 것이 더 보기 좋을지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서 하시면은 크게 무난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조금 더 이번에는 긴 걸 한번 감아 볼까요? 감을 때 마찬가지로 미리 대나무를 한번 감기 위해서 대나무 초벌 감기에 풀칠을 좀 하고, 초벌 감기에 풀칠을 한 거를 가지고 대나무를 마른 다음에 음, 대나무에 다시 서리화 꽃잎을 마는 작업을 계속 반복을 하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이 장면을 다시 여러분들에게 보이고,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다른 종이 오리는 것도 제가 선보여 드릴게요. 그래도 오늘은 아무튼 요 서리화 만드는 걸 한번 보시고, 이때 종이가 좀 여유가 없다 그러면은 여유가 없다 그러면은 종이를 돌릴 때 요 각을 좀 더 비스듬하게 해서 돌리면 되고요. 지금도 종이가 하다 보니까 좀 모자랄 것 같으면 이렇게 해서 각을 더 여유있게 벌려도 괜찮습니다. 그럴 때 이렇게 마무리되는 부분, 여기가 또 꽃잎으로 감싸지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예민하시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남는 부분이 있으면은 남는 부분이 있으면 마무리해서 접어서 접어서 이쪽으로 말아주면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겠죠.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된 상태에서 다시 꽃잎을 한 장 띄어서 다시, 이게 지루한 과정이 반복이에요. 펼치라고 그리고 붙이고 감고. 사실은 예전에는 이 종이 오리는 작업을 굿하기 하루 전날 하루 전날 시간을 내서 별도로 했기 때문에 굿하면 굿을 하게 되면 하루 이틀 전부터 준비 과정이 많이 길었습니다. 근데 요즘에 현대인들이 굿 한번 하는데 뭐 이틀 삼일씩 그렇게 소요될 수 없으니까 시간이 있으신 법사님들은 미리 작업을 해놓기도 하고요. 그래서 당일날 준비해서 가지고 하고도 하고, 언제 언제 굿이 있다 그러면은 그 전에 미리미리 시간 날 때 작업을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집에서 한 번씩 연습을 해보시고 미리미리 오려보고 어, 작업을 하고 그렇게 해서 어느, 어느 날 어, 그런 음, 불의가 있는 가정이 있다 그럴 때 어, 이 개수도 어, 한 개를 해야 되나 두 개를 해야 되냐 열 개를 해야 되냐 그거는 어, 크게 뭐 중요하지 않아요. 가급적이면은 우리가 어, 항상 홀수 숫자를 했을 때 마음이 예, 푸근한 것처럼 어, 완성된 느낌이 드는 것처럼 세 개, 일곱 개, 아홉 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때 그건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이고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된다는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그럼 어디에 꽂느냐, 뭐 불사상에 꽂으셔도 되고 대한주상에 꽂으셔도 되고 조상상에 꽂으셔도 되고 본향상에 꽂으셔도 되고 천국마지상에 꽂으셔도 되고, 아, 그거 역시도 이런 거를 이름하여 우리가 상화라고 해요. 상화, 상을 장식하는 꽃. 그래서 우리가 굿상이든지 회가변이든지 환가변이 잔치든지 임금님상의 진연이든지 어떤 경우에도 상을 장식하는 음식으로 말하면은 웃기, 부끔이라고 그래요. 고명이라고도 하고. 여러분들 집에서 예전에 어른들 잔치하고 제사하고 그럴 때 보면은 실파, 아, 실, 실, 실파나 저 실고추 이렇게 해서 조기나 이런 데 에, 올려놓는 거 보신 적 있죠? 그걸 고명이라고 그러죠. 고명. 고명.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떡이나, 떡이나 부침개로 만들어 놓은 것을 떡을 만들어 놓은, 지난번에 제가 그 진달래 화전맞이 하는 거 보여드린 것처럼 떡으로 하게 되면은, 어, 그거를 웃기라고 하고요. 부침개로 하게 되면 부꾸미 이렇게 에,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것이 더 옳느냐 아느냐 아니고 상화, 상을 장식하는 장식의 일종이기 때문에 이것이 반드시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라고 할 수도 없고요. 다만 이북굿이나 강원도굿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이것이 전통적으로 한양굿에서는 수팔련이라고 해서 이렇게 연꽃 장식이 있는 목단 같은 형태의 꽃뭉치를 장식을 해서 썼고요. 이북굿 하시는 분, 강원도굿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서리화 장식을 아주 많이 애용을 했습니다. 어떤 것이 더 옳다라고 할 수 없고요. 저도 비록 제가 전공은 한양굿이지만 때에 따라서 제갓집의 성향이나 제갓집의 불의의 어떤 모습이나 이런 걸 볼 때 이런 것을 해놓는 것이 훨씬 더 그 조상님들이 감흥하는 부분도 훨씬 낫겠다. 그렇게 판단이 드는 날에는 저도 이런 것들을 장식을 해서 만들어 놓고 꽂아 놓고 굿을 진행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요거를 언제 해야 된다, 언제 하면 안 된다, 이런 규정이나 격식은 없어요. 다만 주로 이북굿 하시는 분들이 많이 썼던 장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어, 지금도 이북굿 하시는 분들은 어, 요걸 아주 어, 보편적으로 많이 해놓고 굿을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나는 이북굿을 안 하니까 저런 걸 할 필요가 없다, 왜 하냐, 이렇게 생각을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이북굿 하시는 사람들은 반드시 또 해야 된다는 규정도 없고 법도 없어요. 단지 그것이 주로 전통에 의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 뿐이니까, 아무튼 제가 강의하며 풀칠하며 어, 어, 작업을 하려니까 여러분들 눈, 눈높이를 못 맞추네요. 그래도 어, 저는 어, 제 얼굴 눈 보는 것보다 여러분들 강의 듣는 것이 훨씬 낫는 것 같아서 제가 어, 그 다음에 강의가 시간이 길어지면 지루할 것 같아서 제가 강의를 빨리빨리 진행을 하면서 강의 중간중간에 제가 이렇게 풀칠도 하고 어, 작업도 하고 하는 것이니까 어, 계속 작업이 몇 번 반복이 되는 모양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 한번 흉내를 내도 되겠다, 흉내를 낼 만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따라서 해보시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아까는 대나무가 적당히 굵은 게 써졌는데 이번에는 좀 대나무가 가늘죠. 대나무가 가늘다고 해도 문제될 것이 없고, 대나무가 굵은 대나무를 쓴다고 해도 상관이 없고, 그런데 일반 우리가 대나무는 너무 굵기 때문에 보통 나무에 눈꽃이 펴 있는 모양, 아, 그렇지 않으면은 쌀이꽃이 펴 있는 모양을 연출하는 데는 요 지금 오방기 만드는 대나무, 그걸 신호대라고 그래요. 신호대 정도를 쓰시는 것이 가장 보기 좋다. 그래서 이 굵기가 너무 굵어도 흉한데 지금 요거는 좀 가는 데를 썼는데, 그래서 대의 굵기를 좀 굵어 보이게 하려고 제가 종이를 조금 허술하게 감았어요. 아까 굉장히 가나, 가늘었던 대가 조금 굵어졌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주 하시다 보면은 나름대로 요령도 생기고요. 제가 신장대 만드는 거는 보여드리면서 사실은 세암세암 부분을 이렇게 요럴 때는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하면은 어려움이 없다 하는 그 세세한 부분을 어, 너무 시간이 길고 그 다음에 저도 그렇게까지 못해드린 점이 아쉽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제가 신장대 만드는 것도 어, 조금 더 어, 상세한 부분, 어떤 부분을 만들 때 주의해야 되고 어떤 부분을 만들 때 어, 조금 조심하면은 신장대가 잘 만들어진다, 예쁘게 나온다라는 부분도 한번 어, 다시 강의를 해드릴 기회가 어, 있을 거예요. 아무튼 이번에는 아주 간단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도전을 해보시고 어, 직접 여러분들이 시연을 해보시고 나면은 그 다음에 다른 복잡한 종이 오리는 부분도 할 때 여러분들이 자신감이 생기고, 그 다음에는 이걸 해보시고 나서 해보시고 직접 여러분들이 굿에 응용해서 써보시고 나면은 하시는 보람도 느낄 거예요. 안 해놓은 날과 해놓은 날과의 그 어떤 미세한 차이점이 느껴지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해놨을 때 여러분들이 판단하에, 아, 요런 걸 해놔도 오늘은 좋은 날이구나, 괜찮겠구나 하는 날 해놓으시면 흘림없이 효과도 더 좋고요. 어, 그 다음에 우리 무당들이 하는 일이라는 거는 결국은 예, 어느 집이라고 해도 그 집의 조상을 풀어주는 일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어떤 조상님이 더 편안하게 잘 실리느냐, 그것이 관건인데, 예, 이런 걸 해놓음으로 인해서 그 집 조상님이 훨씬 편안하게 잘 실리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느끼실다면은 그 다음부터는 어, 누가 하지 말라고 해도 자청해서 하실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런 느낌이 없는데 공인님은 쓸데없이 시간 뺏겨서 이런 걸 만들어 놓으시라는 건 아니고, 아마 한 번씩 해보시다 보면은 재미도 날 것이고, 어, 그 다음에는 사실은 옛말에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는 말이 있듯이 이런 거 하나 내가 애써서 해놓는다면은 어, 여러분들이 굿에 참여하고 여러분들에게 굿을 맡기는 어, 제갓집들도 여러분들에게 신뢰감이 더 생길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다른 사람한테 맡겨서 내가 할 줄 모르는 상태보다는 내가 할 줄 알아서 할 줄 알고 있는 상태가 훨씬 어느 면에서는 매사에 자신감도 쓰고 어, 내가 모든 일에 음, 적극적으로 어, 내가 어, 움직일 수 있고 감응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우선 가장 간단한 요거부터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음, 짧게나마 아주 만들기 쉬운 서리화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어, 또 다음 강의는 어, 또 요청 강의 들어온 게 있어서 다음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 한양굿 무속대학의 정법사 정대감이었습니다. 서리화를 꽂아 놓는 모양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모아서 꽂아 놓기도 하고 각각 꽂아 놓기도 하고, 여러분들 예, 다른 사람들 해놓은 거 혹시 유튜브나 어, 영상 보신 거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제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 판단에 의해서 하시면 되니까 제가 너무 잔소리같이 긴 얘기는 여기서.
자, 완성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꽂아 놓으면은 예쁘겠죠. 어, 각각 꽂아도 되고 어, 따로따로 꽂아도 되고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또 구석에서 제가 사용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하늘맞이 무속대학 정법사 정대감이었습니다.